11월 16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말씀입니다. 1절로 5절 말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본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참으시고 보호하시는 사랑에도 불구하고 배반하는 남북 두 왕국의 죄악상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왕국 유다가 망해야 했던 정당한 이유였고 그들이 그런 심판을 받아 마땅했던 배경과 그 구속사적 의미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왕국 왕들의 죄는 우상 숭배의 진원지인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이었고 북왕국 왕들의 죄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남유다는 10대 왕 웃시야 때 나라가 안정되고 비교적 번영을 누렸지만 북이스라엘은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등 무려 5명의 왕들이 피해 투쟁을 거쳐 교체되는 극심한 혼란 상태에 빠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남유다는 아사랴 왕, 즉 웃시야 왕 이후 150년 동안 더 존속했지만 북이스라엘은 베가 이후 10년 만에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는 청나라와 러시아와 일본과 몽골 등 당시 강대국들 사이에서 선비들은 에헴 하며 뛰지도 않았고 일도 하지도 않았고 당파 싸움 속에서 공자왈 맹자왈만 하였고 왕들은 후궁들을 거느리며 자녀들을 수십 명씩 낳으며 여인들의 치마폭에서 시기와 질투로 가정분란을 일으키며 살 때에 백성들 대부분이 소작농들과 종들로서 늘 배고파하며 허기져 살아가면서 양반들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워가며 대부분이 일자무식으로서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없이 그렇게 하루하루 먹고 살기에만 급급하며 살아가던 힘없는 조그마한 나라였는데 조선왕조 500년을 한 가문만이 통치를 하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역사를 볼 때 단일 왕조로 500년간 긴 역사를 가진 나라가 몇이나 있는지 모를 정도예요. 우리나라의 100년 전 사진을 보면 남녀노소 모두 다 흰 세마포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현재 전 세계 선교사 파송국 중 면적과 인구수로는 우리나라가 1위이고 2위가 미국입니다. 아이슬란드 전역에 지진 대폭발이 임박하다는 소식입니다.
800년간 휴면 상태에 있다가 이제 수중 폭발이 대규모로 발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24시간 동안 1400회의 여진이 있어 전국 곳곳에서 긴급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후지산도 시간 차이일 뿐 임박하죠. 백두산 또한 내년이 위험한 시간일 수 있다고 합니다. 1000년 전 백두산 화산이 폭발했을 때 백두산 주변 나라들이 역사 속으로 완전 사라졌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현재 전쟁 또한 종말을 알리고 있죠. G20 정상회의에서는 전 세계 디지털 화폐 신분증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디지털 아이디 필요성을 이번 회의에서 재차 강조한 것이죠. 이제 곧 시행하겠죠. 내 돈을 내 돈이라고 은행에다가 말하지 못하고 그저 눈 뜨고 빼앗기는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죠. 지난번 팬데믹 때 뉴질랜드의 한 곳의 병원에서 똑같은 번호의 흰신을 나란히 신은 30명이 현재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두 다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전쟁에 이스라엘이 많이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반이스라엘을 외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나라 이름을 지도에서 아예 지워버렸을 정도로 유대인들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남아 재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나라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아가리가 꿰어져 이스라엘로 끌려와 죽게 됨으로 인해 팔레스타인의 유난히 많은 맹금류들의 잔치가 열리는 곳도 이스라엘입니다. 독일은 서방 나라의 선두주자이면서도 이상하게도 러시아와 참으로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이 휴가 때 암살 위기에 놓여 있었을 때 푸틴이 알려줘서 살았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와 터키는 역사 이래 처음으로 형제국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이 모두 다 성경에서 이스라엘로 쳐들어오는 연합국들입니다. 지난 할로윈에 인육 버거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맥도날드 커피에 두꺼비 로고가 새겨졌어요. 곤충과 벌레가 들어갔다는 얘기죠. 전 뉴욕시장은 뉴욕 시민들이 흰신을 신으면 버거와 감자튀김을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약속을 한다는 것은 세계적인 뉴욕의 버거와 감자튀김조차도 먹지 못할 정도의 빈민들이 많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광고를 하고 있는 거죠. 맥도날드 버거와 감자튀김을 먹으면 암으로 고통 속에 죽게 될 것이고 흰신까지 또 맞게 되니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